7번 노래 시작. 통일신라 제도 개편 집사부두고 시중세력 강화되고 상대등 약화 상수리와 구조 세경구수 당십정 백성에게 정전을 지급했어요. 8번 노래 시작. 고구려 붕결과 대조영은 발해 건국 최고기관 정당성 선한뜨는 해동성국 말갈족을 지배하고 만주 차지해 고구려의 문화의 자당문화처 돌궐과 일본하고 손을 맞잡고 신라와는 끝까지 적대했어요. 9번 노래 시작. 통일신라 석굴암과 불국사에는 다보탑과 석가탑이 돋보인대요. 다나리 경목판인수 세계 최고요. 성도대왕 신종은 가장 크지요. 원성한테 독서삼분 부진했대요. 10번 노래 시작. 천년의 신라는 골병 들었네. 골품의 모순에 육두품 반발 진골족 서로들 왕행쟁탈전 지방의 오족은 들고 일어나 선종의 승려들과 결탁했다네. 끝.
통일신라 제도 개편 집사부두고 시중세력 강화되고 상대등 약화 상수리와 구조 서경구서 당십정 백성에겐 정전을 지급했어요. 고구려 부흥결과 대조영안 발해 건국 최고기관 정당성 전황때는 해동성국 말갈족을 지배하고 만주 차지해 고구려의 문화의 다당문화 합쳐 돌궐과 일본하고 손을 맞잡고 신라는 끝까지 적대했어요. 통일신라 석굴암과 불국사에는 다보탑과 석가탑이 돋보인대요. 다라니 경목판이 세계 최고요. 성덕대왕 신종은 가장 크지요. 원성왕 때 독서상품 부진했대요. 한년의 신라는 골병 들었네. 골품의 모순에 육두품 반발 진골귀족 서로 대왕이 쟁탈전 지방의 호족은 들고 일어나 선종의 승려들과 결탁했다네.